산속을 많이 다니시니까 예, 뭐 산속을 많이 다니면서 했었던 경우, 다녔던 그 차에 대한 견고함 이런 것들 한번 다시 한번 좀 얘기해 줘 보세요.
네네. 뭐 산속이면 요즘 일반적으로 웬만하면 다 포장은 돼 있잖아요.
좀, 예, 예,
대신에 시내처럼 깔끔하게 되어 있지는 않고 폐인 데도 많고 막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많이 다니더라도 이 왁구의 흔들림이나 삐그덕거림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저는 그곳에서 굉장한 만족을 느꼈어요. 그리고 밖에 그 비포장 길을 가고 이렇게 하더라도 일반 차도 흔들리잖아요.
예.
근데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제 차 스틱에다가 <laughs> 뭐 잡소리가 날 법도 한데 전혀 그런 것이 없으니까, 그래서 가끔 아, 이걸 내가 만약에 했다면 큰일 날 뻔했다 그 생각을 하죠.
음.